구로구에 있는 한 사십 년 된 구옥 건물입니다. 사무공간하고 치킨집으로 바꿀 예정인데 이쪽 사무동 쪽은 근무를 해야 되니까 단열이 필요한 공간이라서 양철 지붕 아래쪽에서 수성연질폼으로 지금 작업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런 조적조와 지붕면이 만나는 곳까지 연결을 해서 단열을 일체화 시켰습니다. 이런 철판으로 된 지붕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 뜨거워서 지낼 수가 없거든요. 그 열의 전달 속도를 늦추어서 쾌적한 공간으로 변신시키는 과정이고 노출 천정으로 사용할 계획입니다.